요즘 부동산을 보면서 한참 고민했어요. 강남에 있는 작은 평수의 최하급지 아파트를 살지 아니면 분당 재건축 선도지구에서 조금 더 넓은 평수 아파트를 살지 결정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강남이면 무조건 오르겠지 하는 생각에 기울었다가 막상 현실적인 조건들을 살펴보니 분당 쪽도 매력적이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자료를 찾아보고 경험담을 바탕으로 비교해보면서 어떤 선택이 나에게 맞는지 공유해보려고 해요. 제가 봤던 강남 최하급지 매물은 평수가 25평 정도로 작아요. 가격은 주변 상급지 아파트보다는 훨씬 저렴했어요. 예를 들어 수서역 인근의 삼익아파트는 최근 25평형이 약 20억 원대에서 거래되더라고요. 가격 자체는 부담스럽지만 강남 중심부라는 입지적 장점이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가치가 유지될 가능성은 있겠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문제는 역시 평수였어요. 실거주를 생각하면 방 하나, 거실 하나만으로 생활하기가 좁게 느껴지더라고요. 가족이 있다면 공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건 개발 호재의 한계였어요. 주변에 추가 개발 계획이 많지 않으면 시세 상승폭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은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여전히 강점이에요. 마트, 백화점, 병원, 학원 등 편의시설이 가까워서 일상생활에는 정말 편리하거든요. 또 재건축이나 재개발 호재가 생기면 예상치 못한 시세 상승도 기대할 수 있어요. 제가 주변 부동산 관계자한테 들은 바로는 삼익아파트처럼 평수가 작더라도 위치가 좋으면 장기적으로 투자 가치가 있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반대로 분당 재건축 선도지구는 제가 볼 때 미래 가치가 큰 지역이에요. 예를 들어 양지마을 30평대 아파트는 최근 12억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더라고요. 강남 최하급지에 비하면 같은 예산으로 평수도 넓고 장기적으로 재건축 후 시세 상승 가능성도 있어요. 단점도 분명해요. 재건축이 완료되려면 시간이 걸리고 그동안은 생활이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공사 소음이나 주차 문제 등이 있죠. 그리고 재건축 계획이 예상보다 늦어지거나 변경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가 맞는 선택이에요. 그래도 분당은 생활 인프라가 좋고 교육 환경도 안정적이에요. 제가 직접 주변을 둘러봤을 때 역세권과 학군이 괜찮아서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적합하다고 느꼈어요.